이게 때린 겁니까? 자세히 보십시오. 이건 선생이 맞은 겁니다, 교장 선생님. 아니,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미련합니까? 에? 아니, 자기 손바닥 이렇게 되는지도 모르고. 아유, 참 멍청한 녀석들 정말. 아, 지금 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있을 거예요, 지금.
여기만 물렸잖아, 여기 다리만. 그지?
뭐야? 아, 그러면은 옷만 잘 나오면 나는 어떻게 돼도 상관없다는 거야?
아닌 거 알잖아. 수고했어.
아, 저 근데 여기 한 번만 다시 한번 부려주면 안 돼? 아니, 뭐 다른 뜻이 있는 게 아니라 아까 너무 세게 물려가지고 너무 따가워서 그래, 지금도. 여기도 조금 따가운 것 같기도 하고.
야!
아.